MC 동엽신이 9월 불후의 명곡에서 임영웅과 이찬원의 콜라보 무대를 공개하자 팬들은 크게 기뻐했습니다. 임영웅의 출연은 불후의 명곡 프로그램이 많은 시청자를 확보하는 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비록 불후의 명곡은 오래되고 많은 사람들이 시청하고 있는 음악 프로그램이었지만 임영웅의 9월 방송 출연 소식이 전해진 이후 그 열기는 더욱 고조되고 있습니다. MC 신동엽은 임영웅이 이찬원과 함께 불후의 명곡 무대를 위해 발매한 앨범에 수록된 곡을 수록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톱6 멤버 2명이 참여한 이 곡은 나훈아, 이미자 선배님에게서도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이미자 선배는 임영웅과 이찬원의 완벽한 호흡은 팬들을 놀라게 할 것이라며 임영웅은 이찬원이 신나는 음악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왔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불후의 명곡의 무대는 임영웅의 신곡으로 특별 디자인됐습니다. 무대 뒤 현장 스태프는 임영웅이 무대에 오르기 전 이찬원과 노래 부르는 법에 대해 끊임없이 대화를 나눴다고 전했습니다. 이찬원도 임영웅의 말을 잘 듣는다. MC 신동엽은 임영웅이 이찬원과 듀엣을 하는 순간 무대 위의 6멤버의 모습이 생각났다고 말했습니다. 이때 신동엽도 임영웅과 이찬원의 녹화를 직접 보고 눈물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임영웅과 이찬원이 모두 출연하는 KBS 측도 조만간 나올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주말 미스터트롯의 샛별 임영웅과 영탁이 콘서트로 팬들과 만난다. 가수 임영웅은 지난 5월부터 고양, 창원, 광주, 대전을 순회하며 콘서트 I'm Hero를 개최하고 있으며 지난 15일부터 4일간은 인천 송도 컨벤시아에서 콘서트 I'm Hero를 개최했습니다. 임영웅은 오는 29일부터 31일까지 대구 엑스코 동관에서 팬들과 만난다. 이어 8월 12일부터 14일까지는 서울 올림픽공원 체조경기장에서 콘서트를 개최합니다. 내달 14일 서울에서 개최되는 콘서트의 경우 온라인으로도 진행되며 온라인 라이브 스트리밍 이용권을 예매하거나 TVING를 통해 생중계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이와 별개로 서울 영등포경찰서는 KBS가 임영웅의 방송 점수를 의도적으로 낮춰 순위를 조작했다는 국민권익위원회 국민신문고 민원을 접수해 수사를 개시했고 KBS를 상대로 참고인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오늘의 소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